물가 관리를 할 수 있다고 생각하고 시장 경제에 손을 대는 자체가 인간 에고의 집착이고 의도기 때문에 오히려 부작용이 더 큰 거예요. 경제적으로 그걸 조정하는 마음이 있어, 인간 내면에는. 물가가 오르면 두려워서 스스로 긴축 재정하고 물가가 떨어지면 또 조금 사서 항상 유지하려는 마음의 항상성이 경제도 움직이는 거예요. 많은 경제학자가 그러잖아. 경제가 생물이라고. 마음이 생물이야. 살아서 움직여서 국민 마음에 맡겨야 되는데 물가 오르면 정부한테 뭐라고 하거든. 그 두려움을 해결하려고 그래. 해결 못하는 건데. 아픈 아기를 면역력을 높여야 되는데 해열제만 계속 먹여. 애를 더 죽이는 거죠. 그러면 안 돼. 국민의 두려움을 받아주고 미안합니다. 그렇지만 조금 견딥시다. 그 두려움을 이겨내줘야 돼요. 정치인들은 국민의 신뢰를 엄청 받아야 돼. 힘들고 아플 때 정치인은 말을 믿고 안심하고 따라갈 수 있게 해야 되니까 정치인이 완벽하게 인격적으로 하고 더 잘해주고 하다가 힘들고 아픈 시기에는 국민이 투정 부리는 애기가 돼. 애기들이 엄마 아빠한테 징징거리는 거와 같은 거예요. 그냥 받아주면서 안정시키고 넘어가야 되지 무리하게 시장에 개입을 하면 오히려 경제 건전성이 떨어지게 돼요.